전투조류의 주인공 스타더스트 크루세이더즈의 조연, 다이아몬드는 부서지지 않는다에서 병풍으로 등장한 죠셉 조스타는 살면서 비행기를 타고 4번이나 추락했던 조조다. 영국 국적을 가지고 있지만 주로 활동하는 무대는 미국이었는데 에리나와 함께 뉴욕으로 이주해서 영국계 미국인이 되었다. 유일하게 파문을 쓰면서 스탠드도 쓰는 두 가지 능력을 가졌는데 정작 이러한 기술들보다 야바위와 속임수에 뛰어난 재능이 부각되어 흡혈귀 기둥 속 사내들, 스탠드 술사들에게 맞섰던 진취적이고 다양한 경험을 했다. 허나 아이러니하게도 다양한 경험 안에는 모험뿐만 아니라 불륜도 포함되어 있었는지 이후 조스케를 탄생시켜 조타로와 조스케의 관계를 개족보로 만든 주범이었다.
어?
18세의 조셉은 190cm가 넘는 신장, 학교는 땡땡이었으나 역사는 좋아했고 조부였던 조나단과 닮은 면모가 있다. 이것은 작가가 당시 소년 점프에서 주인공이 죽은 것은 전례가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다음 주인공이 일부 주인공과 닮게 만들어서 독자들이 쉽게 이야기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게 만들었다. 3부 68세의 조셉은 늙은 중년이자 마초남의 모습을 유지하고 여행의 리더처럼 활약하고 인디아나 존스가 입었던 것과 비슷한 옷을 입었다. 그러나 4부 78세의 조셉은 수지큐와 같이 늙기 위해 쇠약한 노인이 되었는데 담석 제거 수술, 백내장이 생긴 것, 구부정해진 허리, 조금씩 있는 치매 등 젊을 때보다 많이 변해 측은한 마음이 들기도 했지만 정작 본인이 듣고 싶어하는 것만 들었던 전형적인 꼰대다.
맞냐?
2부에서 조셉은 성격이 급하고 대립을 자주 하는 혈기왕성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 조셉은 자라나면서 종종 싸움을 벌여 7번이나 감옥에 갇혔고 한 번은 싸움 때문에 학교에서 쫓겨났을 정도로 신사적인 조스타 가문과 달리 탕아 같은 모습이 돋보였다. 게다가 사소한 도발에도 발작 버튼이 눌리면서 경찰관이나 마피아들과 손쉽게 싸웠고 말장난을 좋아해서 입버릇이 굉장히 나빠 상대를 자주 조롱했다. 그러나 다른 조조들과 다르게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 대한 헌신과 금방 친해지는 친화력이 있었는데 인종차별을 굉장히 싫어했고 자주 싸웠던 시저나 싸우고 난 뒤 죽어가는 와무에 대한 진정한 전투맨까지 보는 등 누구나 마음이 통하면 친구가 될 수 있었다. 허나 아이러니하게도 항상 입에 필터링 없이 직설적으로 말하기 때문에 타인에게 자주 추파를 던지곤 했는데 시저가 여자를 쉽게 유혹해서 생긴 질투심, 리사리사의 나이가 밝혀지자 건강보다 나이를 걱정했던 정말 왕짜증나고 왕복잡한 성격이다.
어?
49년이 지난 스타더스트 크루세이더즈에서는 청년기 때와 달리 게으름과 호전적인 모습이 사라지고 원숙해졌다. 하지만 변치 않았던 것은 타인 혹은 현지인에게 먼저 다가가 소통하여 친구처럼 대하는 성향은 여전히 남아있었고 이전보단 훨씬 더 책임감 있으며 언제나 적극적인 자세로 여행의 목적을 상기시켰다. 게다가 우스꽝스러운 면이 아직 남아있어서 중요 순간마다 쓸데없는 개그 센스를 발휘해 분위기를 창내기도 했다. 그러나 전투할 때만큼은 예전만큼 집중하여 기민한 발놀림과 영리한 사냥꾼처럼 청년기 시절의 포스도 나오고 긴급한 상황일 때 노련미를 나타내며 지식과 지혜를 전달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한 번의 수신호를 이해한 압둘이 쉽다고 말하자 삐져버렸다.
맞아? 78세가 된 조셉은 나이가 들어 정신력이 약해져 노망이 든 하라방탱이가 돼버렸다. 노파심에 걱정도 많아졌고 아들 조스케의 요구를 슬프게 받아들이는 평온한 성격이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 목숨을 거는 선의의 노인이고 유카코에게 사랑에 대해 조언해줄 만큼 친절한 모습은 아직도 남아있었다. 게다가 모리오초를 떠나며 걱정하는 조타로에게 조셉은 그들에게서 이집트로 떠날 무렵 본인들의 모습이었던 황금의 정신이 여기에도 남아 계속 이어진다며 노인의 경험과 통찰력이 돋보였다. 조셉은 리사리사와 조나단의 피를 이어받아 타고난 파문술사인데 기본 파문으로는 기둥 속 3인방에게 대항할 수 없어서 시저와 함께 파문 훈련을 받은 뒤 본인만의 창의적인 파문 기술을 구사했다. 그가 작중에서 파문을 응용했던 방식을 나열하자면 콜라병에 파문을 사용하여 뚜껑을 날려보내 경찰의 손가락 뼈를 부러뜨렸던 오버드라이브, 어렸을 적에 하이잭을 당했을 때 다같이 살자 하기 위해 조종사 머리에 썼었던 파문 최면, 남의 머리카락을 한 주먹 쥐어뜯어서 썼던 파문 헤어 어택, 어깨와 팔을 탈구시켜 더 멀리 있는 상대방을 공격하는 줌펀치, 전차전에서 썼었던 리버프 오버드라이브가 있다. 조나단이 힘을 가하는 움직임을 보여준 것과는 대조되는 면으로 다양한 묘기를 뽐냈는데, 와무우의 전차에 치이기 전에 해머를 이용해 점프하거나 ACDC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 공중제비를 하거나 스카프와 밧줄을 이용해 카즈를 낚았으며 슈트로하임의 기지에 들어가기 위해 여장했다. 그러나 이후 나이가 들어 이러한 묘기는 부릴 수 없게 되었고 허미 퍼플을 사용하여 지붕 위를 돌아다니는 짧은 묘기만 선보였다. 조셉이 가장 좋아하는 전략은 상대방을 심리적으로 몰아세우는 것이다. 그래서 특히 적들이 다음에 무슨 말을 할지 그들을 긴장시켜 움직임을 예측하게 만들도록 자극했다. 그리하여 직면했던 캐릭터들의 성격을 분석하고 그들에 대한 정보를 추측했는데, 이때 조셉은 단순하게 바보처럼 연기하여 다른 전략을 숨기며 상대방을 속이고 함정에 빠뜨렸다. 특히 궁지에 몰렸을 때 조셉은 거의 즉시 실행 가능한 해결책을 내놓고자 재빠른 기지에 의존했으나 정작 3부에서 테렌스 다비와 게임기 대결을 할 때 오락기구를 달아본 적이 없어서 기지를 발휘하지 못해 조타로가 면박을 줬다.
맞냐?
죠스타 가문에서 내려오는 최후의 수단인 필살기 36개 주랭랑은 적과 싸우다가 가망이 없어 보일 때 쓰는 동작이다. 이 비밀스러운 필살기는 상대로부터 조심스럽고 빠르게 후퇴하는 것인데, 사실은 근처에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는지 파악한 뒤 재빠르게 도망가면서 적을 유도해내는 대단한 기술이다. 실제로는 계획을 세우기 위해 시간을 끌기 위한 본인만의 기술이지만 정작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냥 빤스런이다.
맞아?
허미 퍼플의 디자인은 조타로에 비해 조셉이 너무 부각되지 않도록 전투하는 모습이나 인간 형태의 모습을 배제한 형태로서 만들어진 스탠드인데, 전투에서 상대적으로 약하지만 이동수단이나 압박용으로 밧줄처럼 사용하여 움직임이나 길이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고 상대를 쉽게 묶을 수도 있다. 그러나 이런 간단한 능력과는 별개로 허미 퍼플의 진짜 능력은 원하는 정보를 전달하는 것과 물체를 조작하는 능력이다. 카메라를 파괴하여 상대의 위치가 담긴 사진을 만들어내고 TV 채널을 무작위로 돌려가며 규칙적인 문장을 만들 수도 있으며, 심지어 인체 속이나 기계, 먼지를 털어내서 위치를 파악하는 등 전투 능력만 없을 뿐 다방면에서 수많은 특성을 가지고 있다. 허나 아이러니하게도 디오가 조셉의 스탠드 능력은 유치원 수준에 불과하다는 팩트를 날리며 작별 인사를 하고 퇴장시켰다.
어? 끝났다.